장에 보면 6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이 결코 폐하여지지 않는다, 없어지지 않는다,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2000년 전에도 적용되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이 시대에도 또 앞으로 2000년 후에도, 아니요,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도 여전히 동일하게 그 말씀이 적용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말씀으로 주어졌습니까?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아브라함의 씨다, 이렇게 불리게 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이 지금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 로마서를 통해서 다시 전해지고 또 이후 세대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5절에 보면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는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는 자는 또 완악하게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시기도 하시고 완악하게 여기시기도 하시고. 이러한 하나님에 대해 14절에 그 하나님이 불의하냐? 결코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긍휼히 여겨주고 어떤 사람은 완악하게 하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왜? 왜 그렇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불의하셔서 그러시는가? 가 아니라 오늘 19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는가? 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셔서 허물되게 하신 그 뜻에 대해 결코 우리 인생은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창조주이시고 우리 모든 인생은 피조물이기 때문이다 라고 20절 하반부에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든지 완악하게 하시든지에 대해 누구도 감히 반문할 수 없다고 20절 전반부에 이야기하면서 20절 하반부에 그 이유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 인생은 피조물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흔히 하는 이야기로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 믿어지지 아니하면 그 이후의 모든 말씀은 실질적으로 내가 아무리 뭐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발음도 꼬이네요. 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내가 뭐 말씀을 달달달달 외우고 뭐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분이시고 나는 그의 피조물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는데 다른 어떤 게 믿어지냐고요. 다른 어떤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완악하게 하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도대체? 이렇게 반문조차 할 수 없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아, 내가 저 사람보다 좀 나은데 왜 그러지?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 결코 하나님은 불의한 분이 아니십니다. 결코 우리의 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뭐 소위 뭐 좀 장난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렇게 하나님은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냥 그렇게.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토기장이의 비유를 가져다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를 가지고 하나는 귀 쓸 그릇을 만들죠. 또 하나는 막 쓸 그릇을 만들어요. 뭐 천이 쓸 그릇이다 그러는데 장식용으로 이렇게 보관해 놓는 그릇을 만들든지 아니면 그냥 허드렛 일을 하기 위해서 그냥 그릇을 만들든지, 이것은 만드는 이 토기장이의 마음이에요. 토기장이의 마음이라고요. 이렇게 만드는 권한이 토기장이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 또 진흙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릇이에요. 그릇. 귀 쓸 그릇으로 장식용으로 만들어졌는지 막 쓸 그릇으로 만들어졌는지 이거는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22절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능력도 나타내 보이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기 위하여 멸하기로 준비된 그 그릇, 첫 번째는 그러한 그릇을 만들기도 해요. 토기장이는. 그런데 그 그릇에 대하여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22절에 이야기해요. 22절 말씀은 우리가 좀 천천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토기장이가 진노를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기 위해서 멸하기로 준비된 그 진노의 그릇을 만들어요. 그런데 그 당장 멸하지 아니하시고, 그 당장 그의 능력을 나타내지 아니하시고, 깨뜨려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는 그 이유는, 그들에게 관용하는 것은, 오래 참으시는 것은 그 역시도 하나님의 뜻이다. 토기장이의 뜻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23절 전반부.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 그러니까 진노의 그릇도 만들어져 있고 긍휼의 그릇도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데 두 가지의 목적은 똑같아요. 영광을 알게 하고 풍성히 드러내기 위함이에요. 자, 진노의 그릇도 마찬가지고 긍휼의 그릇도 마찬가지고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영광의 풍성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진노의 그릇을 당장 깨뜨려버리지 아니하시는 것도, 오래 참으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죠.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저런 인간들 내버려 둬야 됩니까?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저럴 수 있습니까? 정말 뉴스를 보면 진짜 여기까지 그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어떻게 저런 인간들을 하나님 살려두십니까? 그런데 그렇게 오래 참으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다고요. 왜? 오래 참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지금 드러내 보이고 계시거든요. 또 긍휼의 그릇도 영광의 풍성함을 나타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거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정말 나 같은 인간, 우리 인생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뭐 우리가 조금 더 착하고 도덕적이고 양심적이고 뭐 저거 예수 믿게 하면 정말 대단히 믿음을 증거할 인간이 될 것 같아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같습니까? 아니라고요. 여러분, 우리 삶을 지금 보면 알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선한 영향을 끼쳐요? 얼마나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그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뭐예요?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대단히 우리 때문에 뭐가 하나님께 이로움이 있을 것 같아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같아요? 아니라고요. 그래서 22절과 23절 전반부까지 보면 진노의 그릇도, 당장 깨뜨려 버릴 만한 그런 그릇도, 또 긍휼의 그릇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다. 토기장이는 그래서 그러한 그릇을 만든 거예요. 그러한 그릇을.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시는 모든 것에 대해 우리는 23절 하반부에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릇이 바로 누굽니까? 우리가 누구예요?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 그러니까 유대인, 이전에는 유대인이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방인 중에서 부르신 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은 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그릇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 참으셨습니까? 얼마나 오래 참고 또 참고 또 참으셨냐고요. 그런데 그 참으심의 결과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이방인 중에서 부르심 받았어요. 긍휼의 그릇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생각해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안 믿고 지금 예수님 뭐 말로는 믿는다고도 여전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을 우리가 비난하고 판단하고 정죄할 수가 없어요. 먼저 되냐 나중 되냐, 나중 되냐 먼저 되는데 내가 무슨 직분을 가졌다? 자랑할 수도 없어요. 저 사람 뭐 교회 저렇게 오래 다녔는데 저렇게밖에 못해? 판단 못해요. 왜요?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우리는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죠. 그러나 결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임에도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을 베풀어 주신 것이 바로 우리이고, 하나님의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신 것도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방인, 그러니까 유대인, 그리고 이방인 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 그러니까 그냥 예수님 믿게 된 우리 인생, 하나님의 택함 받은 인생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인생에 대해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신 것, 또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드러내도록 부름을 받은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은 오늘 우리 인생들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가 뭐 어떤 반문도 할 수 없고 또 허물에 대해서 대적할 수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입술로 이야기하는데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하심이 우리 가운데, 우리 속에, 우리의 관계 속에, 삶의 현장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하심 가운데 우리 인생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호세아 선지자를 들어서 호세아 선지자가 했던 이야기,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가 했던 이야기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다시금 택함받은 자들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무슨 말씀하십니까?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하겠다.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내가 사랑한 자라 부르겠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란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 라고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했어요. 음란한 여인 고멜을 통해서 낳은 그 자녀들, 그냥 지금 당장 내쳐도 어느 누구 하나 비난하지 않을 그러한 인생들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받아들여줘요. 내 사랑하는 아들로 인정해줘요. 오늘 우리 언제 그냥 심판당해도, 이 진작에 심판당해도 아무 소리 못할 우리 인생들인데 하나님이 참고 참고 참으셔서 하나님 자녀 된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주권 아니고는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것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나에게는 적용을 해요. 나에게는. 나에게는 하나님이 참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참아주시고 인내해 주셔서 나를 자녀 삼아주셨구나. 내게는 그렇게 갖다 놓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는 그렇지 않는 거예요. 판단하고 그 사람의 행실을 보면서 저거 저거 손가락질하고 위로 못하고 격려 못하고 기다려주지 못하고. 여러분, 우리가 기준이 틀려요. 하나님하고 우리하고는 기준 자체가 틀려요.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동일하게 기준을 갖다 대지만 우리는 기준이 꼭 자기에게만 좋은 쪽으로. 호세아 선지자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또 이사야 선지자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라. 하나님께서 씨를 남겨두셨기 때문에 그 멸망 가운데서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남겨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선지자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하신 가운데 우리 인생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받게 된다. 남은 자만. 택한 자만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택함 받은 자만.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는 분, 28절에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남은 자만 구원하시고 또 그 이후에 씨를 남겨두셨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택함받은 인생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이야기할 때 구원과 멸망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고 뭐 하나님 마음대로 하겠지, 될 대로 되겠지, 이러한 구원의 그러한 또 우리 인생의 숙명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하나님 알아서 하는데 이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의 위대하심 앞에 우리 인생이 더 겸손히 낮아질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것에 대해서 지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될 대로 되라지 하는 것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기다리는 것은 다릅니다. 넉넉히 기다리는 거하고 깨어서 기다리는 거하고 똑같습니까, 그게? 여러분, 우리가 깨어서 기다린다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나 같은 인생에 대해 하나님이 진짜 구원해 주신지, 아니면 정말로 나 같은 인생 포기하시는지, 그것을 깨어서 기다리는 거예요. 깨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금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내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긍휼로 나타나고 있는지, 아니면 나 같은 인생 여전히 고집스럽게 완악하게 하나님 뜻을 거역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이런 문제와 갈등을 통해 내게 지금 뭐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지 깨어서 기다리는 거예요. 깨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의 위대하심에 대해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어떤 상황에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오 우리는 피조물임을 인정하자. 우리가 피조물임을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수용하는 겁니다. 우리의 어떤 행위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바꾸는 게 아니라 수용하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는 찬양과 영광의 내용이어야 한다. 찬양과 영광의 내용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예요. 지금 하나님이 내게 행하고 계신 그 자체가 찬양과 영광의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궁극의 선이다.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궁극의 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고 기뻐하시는 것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그런 존재로 지음받았다고 하는 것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뭐냐? 먹든지 마시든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뭐냐? 결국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특별히 유대인들, 택함받은 자라고 자랑하는 저들에 대해 이런 영적 어쩌면 그 뭐라 그럴까요? 자부심만 갖고 있었던 저들에게 지금 오늘 이 이야기로 강력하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우리도 영적인 자부심이 도가 지나쳐서 교만에 빠져있다 그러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겸손히 낮아져야 됩니다. 영적 자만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겸손히 낮아져서 하나님의 주권 앞에 무릎 꿇을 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더 겸손히 낮아져서 오직 감사와 찬양과 영광만 올려드리시는 귀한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